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데이탈리아 보이 공화국입니다. 오늘은 최근에 무료가 된 블록스, 블록스부르크에서 일해요, 아니, 에 오신 걸 환영해요. 이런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원래는 이십오 로벅스를 내야 할 수 있었는데 갑자기 무, 근데 오히려 좋은 게 로벅스가 로벅스 없어졌더라. 로벅스를 필요 없, 필요가 없나 봐요. 오히려 좋은 거죠. 그리고 어쨌든 어쨌든 해보겠습니다. 이제 여기서 패스트푸드 직원을 해볼게요. 여기 일하기라는 게 있거든요. 나이스. 사람이 꽤 없네요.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느려? 느려 터졌네 아주 그냥. 어? 어쨌든 해보겠습니다. 재밌긴 하네요. 음, 안 돼. 아, 이렇게 하고. 아, 뭐야 이거 너무 어렵잖아. 이건 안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어려워요. 아, 이거 너무 어렵잖아. 야, 개어렵네. 너인 피 없다. 개구 틀리 딱딱. 흠, 이런 데가 있군요. 자, 그러면 여기 차가 있을지. 여기 차가 있나? 집으로 가야지. 차가 있을까요, 다만? 여러분, 근데 차가 있을까요? 건설을 해보겠습니다. 지붕을 숨기고. 뭐야, 이건? 예? 뭐야, 왜 아기 게 나와? 우는 똥꼬. 어, 북한 말이냐? 왜 이렇게 시간? 음, 여러분, 어떻게 하냐? 이제 어떻게 하지?
음, 빈 구역은 또 뭐요? 와, 이거 너무 비싸잖아. 야, 이건 안 되겠고. 그냥 이게 낫겠다. 그냥 이런 게 낫지. 난 일단 말고. 그냥 상점 뭐 이런 게 있나? 음, 여기에 차가 있는지. 음, 차가 있을까? 차. 뭐야? 음, 왜 차가 없지, 여긴? 여러분, 안타깝게도 여긴 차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차가 있을까? 가긴 좀 먼 것 같은데. 인벤토리. 음, 그렇다면 차가 있어야 될 텐데. 음, 여러분, 이제 그냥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, 여기서는. 근데 이, 그냥 여기 국회의사당이야? 백악관이야? 뭔가 국회의사당 돔이 있는 것 같은데. 무슨 걸어다, 걸어가야 되냐, 굳이. 근데 왜 주차 타고 갔지, 이러면? 근데 왜 주차 타고 갔어? 차도 없는데. 차 상점에서 사야 되나? 피자리아도 있네요. 피자리, 음, 피자 가게도 있네. 오, 차, 차 가게가 있구나, 애초에 여기. 아, 차 가게가 있었구나. 야, 이게 낫겠다. 오, 오, 오. 이건 안 되겠다. 이런 걸 사야지. 아, 이건 아니었어. 더 비싸, 이건. 까비. 아, 이건 아니잖아. 아무리 그래도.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. 띠바. 이거 망한 것 같다? 나 못 산다. 나 그지 새끼잖아.
아니, 어쩌라고. 난 몰라. 얘 못 산다 참. 나 그지 새끼 됐어. 나 그지 깽깽이가 돼버렸어요, 저. 그지 깽깽이 된 거 아닌가, 이 정도면? 자금은 얼마야? 뭐야? 왜 이렇게 싸? 그럼 어쨌든 가보겠습니다. 여긴 또 뭐 어디야? 뭐야, 여기는? 음. 어우, 시끄러워. 누구쇼? 당신 누구입니까? 나가! 으아. 어쨌든 뭐야, 여기 놀이동산 있어? 모르겠다. 진짜 이해를 못하겠습니다. 뭔가 이게 좀 라이브토피아보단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라이브토피아가 조금 더 쉽네. 피씨 게임도 게임하는 데도 있네. 어, 이건 뭐야? 피씨 게임 하는 데도 있어? 피씨 게임? 못 참지. 해봐! What the hell? 모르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이건 전 그냥 그지 깽깽이라는 소리네요. 그래도 뭐 게임은 그 게임 구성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초바.